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QMM 홀딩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Crypto treasury 구축과 블록체인, AI 확장을 발표하면서 급등했으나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단기 과열을 해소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향후 추세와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을 황금손 투자 지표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지만 기술주는 여전히 힘을 보였습니다. S&P 500 지수는 6532로 사상 최고치를 다시 썼고 나스닥도 소폭 올랐습니다. 반면 다우지수는 애플 같은 종목이 약세를 보이면서 소폭 하락했습니다. 가장 큰 뉴스는 오라클인데요. 인공지능과 클라우드 사업 전망이 밝게 나오면서 주가가 하루 만에 36%나 뛰었습니다. 반대로 반도체 설계 프로그램을 만드는 시놉시스는 36% 급락해 업종별 희비가 갈렸습니다. 물가지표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어제 생산자 물가는 예상보다 낮게 나왔고 오늘 밤 9시 반에는 소비자 물가가 발표됩니다. 전월보다 0.3%, 작년보다 3.1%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 수치가 시장의 방향을 결정할 핵심 변수입니다. 투자 전략은 간단합니다. 발표 전에는 무리한 매매를 줄이고 발표 직후에는 변동성이 가라앉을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움직이세요. 그리고 수익이 나면 일부는 꼭 챙겨두는 게 안전합니다. 오늘은 기회보다는 위험 관리에 더 무게를 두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주가가 하루 만에 약 2300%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하루 뒤 마이너스 60% 정도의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전날 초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과 단기 과열을 해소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만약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반등이 가능한 시점인데요. 다만 1억 달러에 달하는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출처와 그 방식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열어두면서 매매 타점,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되겠습니다. 자, 원래 이 QMMM은 홍콩에 본사를 둔 디지털 광고, 가상 아바타, 버추얼 의류, 프로젝트 매핑 등을 하는 회사입니다. 콘텐츠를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다시 한번 다른 회사들과 마찬가지로 crypto로 전환을 하면서 수익률 극대화 그리고 이슈몰이를 하고자 하는 건데요. 이들이 주장하는 crypto와 블록체인 AI로의 전략 전환이 그에 필요한 재원을 어떻게 마련하는지가 명확치 않기 때문에 이에 따른 희석 리스크는 항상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되겠고, 특히 이런 테마주, 저점에서 놀아주고 있던 동전주 이런 종목들은 유통량이 상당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런 단순한 이슈로 매우 강한 모멘텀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역방향의 서킷을 통한 롱 강제 청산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고, 따라서 장기적인 흐름을 가져가기보다는 단기 이슈가 나왔을 때 빠르게 먹고 나오는 투자 전략으로 털고 나오는 방식을 취해 주셔야 되는데, 만약에 빠르게 털지 못하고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지금이라도 일단은 정리를 한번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더라도 되돌림이 되면서 치고 올라가는 자리는 크지는 않을 것이다. 120에서 150달러 정도 사이권까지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열려는 있습니다. 열려는 있습니다. 자, 장이 시작했을 때 다시 한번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치고 올라가는 흐름과 함께 전날 나왔던 이 윗꼬리 라인까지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나 올라간다 하더라도 강한 breakout을 하기보다는 이 표면에서 맞고 밀리면서 다시 한번 추세 자체를 이렇게 하방으로 내리꽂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차라리 빠르게 정리해주는 투자 전략, 아니면 이렇게 반등이 들어오는 시점에서 빠르게 추가 매수를 해주고 제가 말씀드렸던 120달러 내지 150달러에서 전량 매도를 해주면서 손실을 만회하는 전략을 세워주셔야만 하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온다 하더라도 빠르게 약세 전환이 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데요. 자, 현재 라인에서 밀리게 될 경우는 1차 지지 라인은 요 50달러 내지 70달러 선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이전 시가 혹은 공모가 인근 레이어 방향입니다. 그 부분인 35에서 40달러까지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을 열어두고 대응을 해 주셔야 되겠고, 이 라인까지 밀렸을 때 지지를 받아주게 될 경우에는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늘 보여주고 있는 이 캔들 맨 밑 하단, 이 하단까지 반등이 들어오는, 반등이 나오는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결과적으로는 이 종목은 매우 강한 변동성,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지표를 따라가는 흐름을 통해서 수익을 만회하기가 쉽지 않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는데요. 이렇게 물려있는 분들은 차라리 지금이라도 좀 정리를 한 다음 보다 안정감 있는 종목을 매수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투자 전략을 세워주시는 게 좋겠는데요. 자, 이를테면 테슬라 같은 종목 나쁘지 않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롱타점과 숏타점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우리 이 화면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이 시그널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RSI, 그리고 엘리엇 파동, 피보나치, MACD 등 주요 투자 지표들을 기반으로 한 매수 매도 시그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공 확률이 상당히 높은 그런 시그널인데요. 이게 바로 황금손 투자 지표인데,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여러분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무료로 받으신 분들은 지금 물려있는 QMMM에 목매지 마시고요. 여기서 정리한 투자금을 가지고 엔비디아나 테슬라 혹은 메타, MS 이런 종목들을 매수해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며 수익을 극대화하는 순환매 전략으로 손실을 만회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테슬라 역시 아주 빈번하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롱 타점 이 라인에서 매수했다, 제일 최근에 매수했다라고 한다면, 자, 이 라인서부터 이 라인까지 치고 올라가면서 약 5%의 수익률을 주고 있습니다. 자, 요 전에는 얼만큼의 수익을 줬냐면 이때 매수 타점, 이때 매도 타점, 이때도 4% 정도의 수익을 줬고요. 요때도 매수, 매도 타점을 주면서 또 5에서 6%의 수익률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지표가 있다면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았다면 벌써 36% 정도의 수익을 받고 4월 23일 날 매수해서 5월 30일 날 매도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매우 빈번하게 높은 확률로 수익을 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매매가 가능하고, 이거 외에도 오늘 이슈가 됐던 오라클 한번 볼까요? 자, 오라클 얘도 매우 좋은 수익률을 줬습니다. 그저께 3일 전에 매수 롱타점이 나왔는데 이만큼이나 더 치고 갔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주고 있죠. 40% 넘는 수익률을 줬어요. 자, 이런 지표를 여러분들이 갖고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때도 매수 타점이 이때 나왔습니다. 4월 23일 날 매수 타점을 줬고요. 자, 매도 타점을 언제 줬냐면 이때 줬습니다. 7월 11일 날 매도 타점을 줬는데요. 이때도 80%의 수익률을 줬죠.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이 바로 황금손 투자 지표입니다. 자, 이번에는 뉴스케일 파워를 한번 볼까요? 뉴스케일 파워도 마찬가지로 매우 높은 확률로 매수 매도 타점을 주고 있습니다. 자, 가장 직전에 이때 매수, 이때 매도, 3일 있다가 이틀 있다가 매도 타점이 나왔는데요. 쭉 올라갈 때 롱, 빠지기 시작할 때 매도, 숏 나왔죠? 20%의 수익률을 줬습니다. 바로 이렇게 강한 적중률을 갖고 있는, 높은 적중률을 갖고 있는 황금손 투자 지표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신다면 결코 바로 이 QMMM으로 눌려있는 분들도 빠르게 손실을 만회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모아가실 수 있다. 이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보이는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 좌측 하단에 더보기란이 있는데요. 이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이해성의 꾸준한 프로젝트라고 나옵니다. 여기에서 자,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 부분 표시해 주시고 전화번호 남기시고 네 누른 다음 제출만 눌러주시면 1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부자되는 지표와 히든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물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전화번호로 지표라고만 남겨주셔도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활용해 보시면 되겠고, 자, 이런 식으로 종목을 추천받아 수익을 극대화하기 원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하셔서 수익 모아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